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구를 지키는 착한 습관 피스에어의 류하나입니다. 오늘 저희는 옆에 이서윤 어린이와 함께 지구를 지키는 착한 습관에서 만들어낸 이천이십이 년 지구와 나무를 지키는 친환경 패브릭 달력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옆에 계시는 이서윤 어린이, 자기소개 한번 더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이서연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이 패브릭 달력은 서윤 어린이 한번 만져볼까요? 이게 일반 다른 달력이랑 뭐가 다르죠?
어, 느낌이 달라요.
그쵸, 느낌이 다르죠? 일반 달력은 이렇게 종이로 만들어져서 우리가 일 개월에 한 장씩 종이를 찢어서 버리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 달력은 지금 몇 개의 달이 들어가 있죠?
열두 개?
맞았어요. 열두 개의 달이 한 번에 들어가 있는 일 년치 달력이에요. 그쵸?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어떤 그림이 있나요?
지구랑 나무랑 동물들이요.
그쵸? 지구랑 나무랑 동물들이 있어요. 우리도 지구 위에서 수많은 동물들과 그리고 나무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우리가 선생님이랑 서윤이랑 또 다른 분들도 다 같이 지구와 나무와 동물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종이도 나무도 베지 않고 친환경 패브릭 달력 하나로 일 년을 착하게 지구에 이롭게 동물과 식물을 보호하면서 지내보자는 의미에서 나온 패브릭 달력이에요.
네.
이렇게 지구 나무가 있는 동물이 있는 그림이 하나 있고, 이 두 번째에는 우리 생활에 수많은 플라스틱이 지구를 힘들게 하고 있고 결국에는 사람을 힘들게 하는데, 그런 것에서 자유로워지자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달력이에요. 오늘 선생님이랑 서윤 어린이가 요 두 가지 달력에 예쁘게 색을 칠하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 도구를 많이 준비했는데요. 먼저 색연필이 있고요. 이건 뭐죠?
크레파스.
일상에서 어머니들이 많이 집에 갖고 계시는 크레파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저희가 쉽게 뽑아서 쓸 수 있도록 사인펜 그리고 색연필을 넣어두었습니다. 서윤 어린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을 하나 골라주세요. 패브릭 달력에 파란색으로 한번 색칠을 해볼까요? 서윤 어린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하면 돼요. 거기다가 먼저 노플라스틱의 N자에 파란색으로 서윤 어린이가 색칠을 하고 있어요.
음, 참 잘했어요. 그러면 초록색은 어디에 칠해볼까요?
여기.
아, O자에. 네. 음, 어, 이렇게 하니까 이제 서윤이가 색깔을 입혀준 두 가지 컬러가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쵸? 자, 이제 그 다음에는 플라스틱을 한번 칠해볼까 봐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에 색도 칠하고 서윤이가 좋아하는 모양도 한번 그려볼까요?
네.
좋아하는 색을 한번 골라주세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핑크색으로 해봅시다. 서윤이가 편하게 할 수 있게 여기에 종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피스에어에서 만든 이 종이 테이프에는 지구를 사랑하는 방법이 프린팅 되어 있는데요. 지구를 사랑하고 일회용을 줄이고 결국에는 사람과 지구를 이롭게 하는 친환경 일상생활 습관 팁을 옮겨놓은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제 이 테이프를 아주 쉽게 손으로 찢어 친환경 달력을 고정해 서윤 어린이가 더 쉽게 작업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이번에 L은, L에는 무늬를 한번 넣어볼까요?
네.
서윤이는 꽃을 좋아하나요?
네.
그러면 우리 L에는 꽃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네.
서윤이가 여기 L자를 칠하는 동안에 선생님은 여기에 구름, 구름을 그려볼게요.
네.
오, 여기는 선인장처럼 그려졌네, 풀을. 너무 잘했어요. 서윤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린 그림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줘 볼까?
네.
저희가 예쁘게 서윤이와 함께 색칠해본 이천이십이 년의 친환경 패브릭 달력입니다. 이 달력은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만 담은 게 아니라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자연을 대해야 될지를 한 번 더 생각하게 해주고 엄마와 아이, 친구들 사이에서의 좋은 교류를 하게 합니다. 감정 교류와 함께 자연을 한 번 더 생각하는 친환경 라이프를 이렇게 한번 원데이 클래스나 체험으로 만나보세요. 서윤아, 우리 이천이십이 년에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네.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그러면 엄마 아빠께 피아노 들려드리기.
그러면 지구에게 해주고 싶은 일, 우리가 약속하는 두 가지를 여기다 적어볼까 봐요.
아, 한 번 쓰고 다시 씻던가 고쳐서 쓰는.
그러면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라고 쓸까요?
네.
그러면 우리가 쓴 거 한 번 더 친구들하고 나눠볼까요?
네.
이렇게 서윤 어린이와 제가 한번 그려본 이 달력에 쓰인 글귀처럼 카메라 속에 다른 친구들도 그리고 어른분들도 내년에 지구를 위한 새로운 약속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소중한 날을 동그라미 쳐볼까요?
소중한 거요?
네. 서윤이 생일은 언제예요?
십일월 이십이일.
십일월 이십이일. 그러면 십일월 이십이일 서윤이 생일에 동그라미를 쳐봐요.
이십이.
어, 그리고 동생은요?
이십이.
칠월 이십이일.
네.
서윤이는 가족들의 생일을 다 기억하고 있네요.
네.
이렇게 달력에 동그라미를 쳐놨으니까 가족들의 소중한 날을 잊어버리지 않겠죠?
네.
아까보다도 서윤이한테 중요한 날을 동그라미로 표시해서 이렇게 가족 모두가 우리에게 소중한 날들을 기억할 수 있게 됐어요.
네.
이 달력은 그림이 달력의 반 정도를 차지해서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도 달력을 활용하지 않으시더라도 예쁜 그림처럼 아이의 작품을 그려놓으실 수 있고 아이의 감성과 자연에 대한 생각을 같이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달력은 아주 쉽게 종이 테이프를 통해서 어느 곳에나 쉽게 붙였다 떼실 수 있고, 그리고 끈이나 면끈 등을 이용해서 줄을 만드시고 거기에 나무 집게를 활용해서 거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양말의 목이나 티셔츠에 남은 것들을 이용한 원단 끈이나 아니면 자연 소재로 만들어진 이런 노끈을 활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연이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에 예쁜 달력을 만들었고, 엄마 아빠와 하고 싶은 일, 가족과 하고 싶은 일, 그리고 지구에 이로운 약속도 두 가지나 적었어요.
네. 네.
이천이십이 년에 이 약속 꼭 지켜줄 거죠?
네.
서연이 오늘 고마워요. 하이파이브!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